너 상대 인출책, 너 전화사기, 누구누구 다 역할이 정해졌죠. 연극같이. 요즘에는 어르신들 잘 아시겠지만 단축키에 112 안 눌러도 갑자기 당황하면 112가 생각이 안 나요. 그러니까 단축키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1번 누르는가 2번 누르는가 그 1, 2번이 됐을 경우에 어제 제가 당직하고요. 오늘 저 어르신을 상대로 해서 보이스피싱 예방에서 마술을 접목하고 보람을 찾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자리 같아요. 박수가 안 나오네요. 박수가 좀 나와야 되는데요. 좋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경찰관님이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또 좋은 또 잠깐이라도 즐겁게 마술도 보여주시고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처럼 힐링도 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5명을 해서 2억 5천인가 사기를 한번 당했었죠. 결국은 경찰이 잡았습니다만은 전화 오면은 빨리 끊어야 돼요. 그거를 명심하셔서 과감하게 끊으셔야 돼요. 제가 중학교 입학해서 3월달에 입학해서 5월달에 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어린 나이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죠. 가사가 기울이니까 제가 중학교 다니면서 도시락에 밥을 못 먹었어요. 그 시골에서 이제 그 공동우물에 물동이를 지고 오는데, 이고 오는데 돈이 없어서 치아가 좀 부식돼서 피고름 났을 때 그때 제가 어린 모습 봤는데 그 모습이 너무 짠해요. 특히 부모님 생각나서 현직 경찰관이니까 한번 해보자. 중증장애인 지킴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20년째. 사실은 경찰관이라는 그 이미지가 처음에는 눈도 안 맞추려고 하는데 마술함으로써 환한 모습에 즐거움을 느낄 때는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직업 자체가 경찰관 업무라 파수꾼 역할 아닙니까? 범죄 가급적이면 실험날을 통해서 보이스피싱 예방, 특히 어르신 상대로서 보이스 예방에
근무를 마치고 쉬는 날에도 봉사활동 하시는데 동네로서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술을 통해 범죄 예방 활동에도 기여하고 계셔서 후배 경찰관으로서 존경스럽고 본받고 싶은 선배이십니다.
보이스피싱 신고를 받고 아니면은 강의를 했을 때 경찰관 때문에 사기 안 당하고 크나큰 고마움을 느꼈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저희들은 경찰관들은 진짜 눈물나게 보람을 느낍니다. 특히 보이스피싱 어르신들 상대에서 예방할 수 있다면은 1%라도 예방할 수 있다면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찰관 퇴직하고라도 제 건강이 허락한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범죄 예방에 노력하겠습니다. 그 여름 어인강풍 낙엽진이 가시었다. 어디에 쓰러질까 일편단 시민들에는, 일편단 시민들에는 떠나지 않으리라.